안녕하세요. 리아의 건강노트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 채소 가지. 하지만 가지가 보라색 다이아몬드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단순한 반찬이 아닌 슈퍼푸드라 일컬어지는 가지의 놀라운 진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를 단순한 반찬용 채소로만 생각하곤 하죠. 하지만 가지는 그 속에 숨겨진 영양과 효능이 놀라울 만큼 뛰어난 보라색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식재료입니다. 특히 서양에서는 King of Vegetable이라 불리며 채소의 왕으로 불릴 정도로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지에는 어떤 놀라운 효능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약 보다 좋은 가지에 꼭 알아야 할 건강 효능 13가지. 1. 강력한 항산화 작용 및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껍질에는 나스닌이라는 핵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 계열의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 세포 노화와 DNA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높이며 암 예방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실제로 가지 추출물이 간세포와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2. 혈관 건강 개선 및 심혈관 질환 예방. 혈관 속 청소부라고 불릴 만큼 가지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채소예요. 나수닌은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의 산화를 막으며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압 안정 및 동맥 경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임상 연구에서도 8주간 가지를 섭취한 그룹은 콜레스테롤이 15% 감소하고 혈관 탄력성은 20% 이상 향상됐다고 해요. 3. 뇌 건강 증진 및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나스닌과 클로로겐산, 안토시아닌처럼 가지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은 몸속 유해물질을 줄여주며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데 큰 도움을 줘요. 이런 성분들은 알츠하이머 예방 및 파킨슨병 위험 완화에 탁월하며 기억력 및 학습 능력 향상 및 뇌혈류 개선에 기여하며 베타아밀로이드 플라크 형성을 억제해 실질적인 뇌 보호 효과도 입증됐습니다. 4. 당뇨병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가지는 자연스럽고 안전한 식이요법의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채소, 바로 가지죠. 또한 클로로겐산이 포함되어 있어 포도당이 체내에서 효율적으로 사용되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 결과 식후 혈당 급상승 방지를 해주며 HbA1c 수치 개선, 인슐린 저항성 완화 및 당뇨 합병증 예방에 도움이 되며 식사 전에 가지 요리를 먹거나 하루 100에서 150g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5. 체중 감량 및 비만 방지. 영양 만점 가지는 100g당 25칼로리로 칼로리가 매우 낮습니다. 거기다 수분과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요. 뿐만 아니라 지방 흡수 억제, 신진대사 촉진 및 변비 해소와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이 되며 구이 요리 및 가지 주스 등 간식 대용으로 구운 가지를 활용하면 다이어트에 정말 좋아요. 6. 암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항암 성분이 풍부한 가지는 암세포의 성장과 확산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솔라소딘은 암세포의 성장을 막고 나수닌은 암세포 DNA 손상을 방지하며 클로로겐산은 발암물질을 무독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방 효과가 기대되는 암 종류들을 나열해보면 위암, 대장암, 간암, 유방암 등이 있으며 추출물이 암세포의 자멸을 유도하고 전이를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7. 소화기 건강을 돕고 장을 편안하게 해줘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된 가지는 장의 연동운동을 활성화해 변비를 예방해주고 소화효소 분비도 촉진시켜 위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도와주며 대장 건강을 지켜주고 치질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한방에서는 위염이나 소화불량 증상의 가지를 치료제로 활용해왔습니다. 8. 해독 작용을 강화하고 간 기능 강화에 도움을 줘요. 나수닌이 포함된 가지는 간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주며 간의 해독 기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특히 술자리 전후에 가지 요리를 섭취하게 되면 알코올성 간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지방간이나 간염 예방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9. 피부 건강과 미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나수닌, 비타민 K, 비타민 C가 포함된 가지에는 피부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K는 눈 및 다크서클 완화에 효과적이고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름 개선, 기미와 잡티 완화, 여드름 예방 등 전반적인 피부 미용에도 가지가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가지를 얇게 썰어 팩처럼 사용하거나 우린 물로 세안해도 효과가 있어요. 10. 뼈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가 고루 포함되어 있어서 뼈의 밀도를 높이고 골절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성장기 어린이들의 뼈 형성에 도움을 주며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관절 건강까지 지켜주는 전 연령대에 도움이 되는 채소랍니다. 11. 빈혈을 예방하고 혈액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천연 보약으로 불리는 가지에는 철분, 엽산, 구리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철분은 헤모글로빈 형성에 꼭 필요한 성분이고 엽산은 건강한 적혈구를 만들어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구리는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며 빈혈 예방에 더 효과적입니다. 이런 작용을 통해 철 결핍성 빈혈 예방 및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며 체내 산소 공급 능력 향상 및 피로감 해소 등에 도움을 줍니다. 12. 면역력을 높여 감염병과 질병에 강해져요. 천연 보약으로 불리는 가지에는 비타민C, 안토시아닌, 식이섬유가 균형 있게 들어있으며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비타민C는 백혈구 기능을 강화하고 안토시아닌은 체내 염증을 억제하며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해 장내 면역력까지 강화시켜줄 수 있어요. 그 결과 감염병에 대한 저항력 증가, 알레르기 반응 완화 및 자가 면역 질환 예방, 계절성 감기나 독감 예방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보입니다. 13. 신장 건강을 지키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줘요. 천연 보약으로 불리는 가지는 이뇨 작용이 뛰어나 신장에 쌓인 노폐물과 염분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신장에 생길 수 있는 염증을 줄이고 요로 감염도 예방해줍니다. 또한 신장 결석을 예방하고 부종을 완화하는 데 좋으며 요독증 예방과 신장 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가지는 우리 몸에 여러모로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 가지의 각 부위별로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1. 껍질 부분. 껍질에는 나스닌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자랑하니 꼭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활용법으로는 껍질째 요리하거나 가지 껍질로 차를 우려내어 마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2. 과육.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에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 어떤 방식으로 조리해도 잘 어울립니다. 구이, 볶음, 찜 등 여러 요리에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
3. C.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씹는 맛도 은근히 즐거움을 줘요. 씨까지 함께 씹으며 섭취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적정 섭취량. 성인 기준으로 하루 100g에서 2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어린이는 50g에서 100g 정도를 권장하며 임산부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게 안전해요. 피해야 할 상황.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은 가지에 포함된 옥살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관절염 환자는 솔라닌 성분에 민감할 수 있으니 섭취를 조심해주세요. 위궤양이 급성기인 경우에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반드시 섭취를 삼가하셔야 합니다. 부작용 가능성. 너무 많이 드시면 복통 같은 소화 불편이 있을 수 있어요. 생가지 섭취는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 솔라닌 중독은 극히 드문 경우지만 가열 조리를 꼭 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안전한 섭취법. 반드시 가열해서 조리한 후 가지를 안전하게 섭취하시는 방법을 권장드려요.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 몸 상태를 확인하며 점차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다양한 채소와 함께 균형 잡힌 식단으로 섭취하시면 더욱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가지의 영양과 섭취 시 주의할 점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가지의 좋은 성분을 최대한 살리는 조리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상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건강한 레시피를 함께 알아볼게요. 효능을 극대화하는 가지 조리법. 1. 구이. 나스닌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고 조리법이 간단하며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껍질째 세로로 썰어 올리브 오일을 약간 바른 후 중불에서 천천히 구워주세요. 2. 찜 요리. 수용성 비타민을 잘 보존하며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소화와 흡수가 용이합니다. 3. 가지볶음. 주의점 기름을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말고 영양소 손실을 막기 위해 단시간에 빠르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4. 가지주스. 생체 이용률을 극대화해 영양소를 빠르게 흡수할 수 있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만드는 방법으로는 가지 200g과 사과 1개, 물 200ml를 믹서기에 갈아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가지는 싸고 흔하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식재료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가지 한 접시 꼭 드셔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리아의 건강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